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라헬의 첫째 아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귀여움은 독차지하였다. 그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일로 다른 형제들의 심한 미움을 받게 되었다. 야곱의 아들들은 그들의 양떼와 소떼를 먹일 만한 목초지를 찾아서 그들이 살던 헤브론을 떠나 세겜에까지 이르렀다. 야곱은 요셉을 세겜까지 보내어 형들을 만나 안부를 전하도록 했다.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요셉은 세겜 지방에 도착하여 형들이 도단으로 옮겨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도단은 세겜에서 다시 북쪽으로 십오 마일이나 떨어진 곳이었다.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그를 죽일 계획을 꾸몄다. 그러나 르우벤은 그를 살리려 했다. 르우벤은 그를 요셉을 죽이는 대신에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어 후에 사람들 그를 건져내도록 하자고 제안했다. 요셉의 꿈이 무산시키기 위한 형들과 모래는 결국 그 꿈은 더 빨리 실현시킨 인간의 헛된 시도에 불과했다. 마치 흩어짐을 면하고자 바벨탑을 쌓은 것이 오히려 홀어짐을 촉진했듯이 어리석은 인간의 죄악된 행동은 때로는 선한 결과를 일으키는데 결정적 계기가 되기도 한다. 물이 귀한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빗물을 받아두기 위해 목자들이 인공적으로 파놓은 큰 웅덩이가 여러 군데 있었다. 이때 요셉은 자신을 구덩이에 넣으려는 형들에게 동정을 구하기 위해 눈물로 애걸하였는데 이 장면이 어찌나 슬픈지 이십 년이 지난 후에도 형들의 뇌리에 생생히 남아있었음을 볼 수 있다. 유다는 다른 형제들에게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내어 애굽으로 가는 대상들에게 팔아버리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고 제안한다. 유다는 그가 굶어 죽지 않도록 계책을 꾸며낸 것이다. 요셉의 매매 행위는 맏형 르우벤이 없는 가운데 행해졌다. 요셉은 당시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이십 세겔에 팔리어졌다. 죄는 회개하지 않는 한 결코 없어지지 않고 계속 암처럼 자라 또 다른 죄를 낳는 무서운 속성을 지니고 있다. 야곱은 자신의 편애도 인한 형제들 간의 극심한 갈등 및 요셉의 꿈 내용으로 인한 형들의 무서운 살인, 저희를 평소 전혀 눈치채지 못한 것 같다. 요셉의 피 묻은 채색 옷을 보자 노쇠한 족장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은 것으로 믿었다. 한때 젊은 시절에는 속이는 일의 명수였던 야곱이 이제는 자기 아들들의 속일수에 넘어간 것이다. 미디안 사람들은 요셉을 보디발에게 팔아넘겼다. 그는 바로의 신하로서 친위 대장이었다. 요셉의 꿈은 현실과 정반대로 진행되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에도 자신의 계획을 진행하고 계셨다.